2020년 겨울훈련 집회 메시지 11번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주님을 경외하는 것의 내재적인 의미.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의 내재적인 의미 안으로 우리 모두가 들어가기 원합니다. 이 메시지 11번의 여는 말씀의 부담 안으로, 즉 하나님을 경외함 안으로 함께 들어가기 원합니다. 잠언 1장 7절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시작이건만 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합당한 인간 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첫 번째 원칙이 바로 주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메시지 8번에서 보았듯이 잠언의 주제가 하나님의 지혜로 경건한 생활을 하는 것임을 우리는 상기해야 합니다. 이 잠언은 사람을 접촉하는 합당한 길을 가르칩니다. 사람들을 접촉하는 비결은 자아를 거절하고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비록 잠언이 우리가 처신하는 길을 말해주지만 그것을 타고난 영역 안에 사는 이들에게 주는 충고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잠언을 타고난 영역 안에서 적용하지만 이 책은 결코 타고난 영역 안에 사는 이들에게 주는 충고가 아니라 부활 안에 사는 이들에게 주는 안내서입니다. 부활 안에 사는 이들은 자신을 부인하는 이들입니다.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 이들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하나님 안에 사는 이들입니다. 잠언이 부활 안에 사는 이들에게 주는 안내서라는 것, 그리고 부활 안에 사는 것의 의미가 자신을 부인하고 오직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것임을 깨닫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심지어 이것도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말할 때 한면에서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두려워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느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합당한 인간 생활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활입니다. 이 합당한 인간 생활의 원칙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을 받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받드는 것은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가정에서 남편과 또 아내로서 이런 함께 생활을 할 때에 우리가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존중한다면 이런 가정생활에서 악을 행하는 것이 중지됨을 우리는 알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앞서 잠언 1장 7절을 읽었듯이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시작이라고 말하고 있고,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시작이며 거룩하신 분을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잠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또 거룩하신 분을 알므로 지혜와 지식과 지혜와 이 명철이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언 2장 4절과 또 5절을 볼 때 내가 은을 구하듯 그것을 구하고 감추인 보물을 찾듯 그것을 찾는다면 그때 너는 여호와의 경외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찾아 얻으리라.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잠언 8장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악을 미워하는 것이기에. 잠언 10장 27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살 날이 늘어나지만 악인들의 연수는 줄어들게 된다. 주 예수님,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에 대하여 목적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것은 주님의 긍휼과 은혜와 또 목적에 속한 것이라고 리영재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잠언 3장 9절과 10절을 볼 때 너의 재물과 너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너의 창고는 가득히 차고 너의 포도주 통은 새 포도주로 넘쳐나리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돈을 벌려고 노력하는 것과 장래를 위해 보물을 쌓아두려고 하는 것은 모두 우리를 가련하게 만드는 것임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첫 열매, 즉 소산의 10분의 1, 우리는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넉넉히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주님을 경외하는 것의 내재적인 의미 안으로 함께 들어가기에 앞서 합당한 인간 생활의 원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받들어야 합니다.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거룩하신 분으로 알며 그분을 공경함으로 우리의 합당한 인간 생활의 원칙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활을 살아야 합니다. 개요의 로마서 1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경외함의 의미에 대해서 이 시대에 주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주님의 임재, 즉 이 미소를 잃음을 두려워하고 다음 시대에 주님의 보상을 놓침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외함의 의미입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상하게 했다면 우리는 그것이 계속 생각나지 않겠습니까? 이 시대에 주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주님의 임재를 잃음을 두려워하고 오, 주 예수님, 주 임재 안에 늘 살기 원하고 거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오는 시대, 즉 다음 시대에 주님의 보상을 놓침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의 생활 가운데 깨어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합당한 인간 생활의 원칙을 지키는 이들로 발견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개요의 A번을 모든 일에서 창조 주 하나님을 생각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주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악을 행하는 것을 멈추게 됩니다. 다른 이들의 고난에 마음이 움직여 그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죄들을 피하는 것만이 아니라 더욱이 자아를 거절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는 일이 주님에게서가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서 나온 것일까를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시작이고 명철임을 우리는 앞서서 살펴보았습니다. 로마서 2번에서는 이런 경외함에 대해서 하나의 본이신 이 그리스도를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원형입니다. 이 이사야는 여호와의 영, 곧 지혜의 영, 명철의 영, 조언의 영, 능력의 영, 지식의 영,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께서 그리스도 위에 머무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영과 하나 되어 그 영을 통해 사셨습니다. 오, 우리에게 이러한 본으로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영으로 충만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5가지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첫 번째로 스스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두 번째로 자신의 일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세 번째로 자신의 말을 하지 않으셨고, 네 번째로 자신의 뜻대로 어떤 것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신의 일을 하지 않고 자신의 말을 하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어떤 것도 하지 않으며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 안에 있는 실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본을 따라서 날마다 모든 것을 포함하신 영이신 부활하신 그리스도로 채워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이러한 본이신 그리스도의 삶을 또 재생산으로서 우리가 나아가고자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여호와 하나님 경외함으로 우리는 그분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길에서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오, 주 예수님, 모든 길에서 아멘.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아멘. 자신의 신뢰가 여호와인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복이 있으려면 주님, 자신의 신뢰가 여호와인 사람들로서 우리는 발견되어야 합니다. 생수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와 같고 그 나무는 물에 담긴 모든 풍성을 흡수하며 강가에서 자라고 하나님의 신성으로 조성하여 하나님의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께 신뢰를 두는 것입니다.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이는 좋은 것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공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경외함의 내재적인 의미 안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경외함의 본이신 그리스도를 보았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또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고, 그리고 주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재물과 모든 소산의 첫 열매로 주님을 공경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십일조를 드릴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어떻게 드립니까? 넉넉히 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축복의 근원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단일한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게 해 주시기를 우리는 간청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거나 관계없는 것들을 감히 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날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것입니다. 이 앞에 설 때에 우리는 시대적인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왕들로서 그날의 보상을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과 보호와 축복과 공급을 얻는 것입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이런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노아와 아브라함과 요셉과 다윗과 느헤미야와 이 초대교회 안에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이들은 하나님을 또한 한면에서 공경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개요의 마지막 로마자 5번입니다. 경륜과 분배입니다. 주님에 대한 거룩한 경외심은 생명의 원천이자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하도록 하나님을 우리 안으로 분배해주는 생명나무로서, 즉 사실상 기쁨의 근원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주님에 대한 이 거룩한 이 경외심은 어떠한 근원입니다. 바로 생명의 원천이자 또 우리 안에 분배해주는 생명나무로서 사실상 이 기쁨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 경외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그분의 분배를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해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길을 생명의 길에서 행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경외하는 것의 내재적인 의미를 봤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생명의 길 안에서 행해야 합니다.
생명의 길은 생명나무의 길이며 그 근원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주님을 경외하면 생명에 이릅니다. 이 생명의 길은 비좁은 길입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이 생명의 길은 우리가 하나님 안의 삶으로서 생명을 접촉하고 얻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길을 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죽음의 길은 선과 악의 지식나무의 길입니다. 자아 안에 사는 것입니다. 거기엔 하나님의 임재가 없고 어둠의 길로 행하는 것이며 생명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찬송 475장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 빛을 찾아서 피곤하게 헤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 왕 되신 예수를 보니 오, 모든 것이 사라지네. 나의 눈을 돌이켜 주 영광의 얼굴 보리. 주의 영광 빛 가운데에서 땅의 것들은 희미해져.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우리는 로마서 6번에 한 마음과 한 길을 가야 합니다. 이 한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살고 하나님으로 조성된 마음입니다. 신성한 역량을 지닌 내적인 생명의 법이신 삼일 하나님 자신을 우리는 소유해야 합니다. 이 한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조성된 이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살고 이러한 삼일 하나님 자신을 우리는 가지는 삼일 하나님 자신을 가지는 이 한 길밖에 없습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은 바로 한 마음과 한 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선택해야 할 길을 지시해 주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친밀한 조언과 그분의 언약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만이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그분의 계시를 받을 수 있으며 하나님은 그분을 경외하는 이들에게만 그분의 친밀한 조언을 주십니다. 또한 이 주님을 경외하는 것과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로마서 7번에서 우리의 죄들이 용서받은 것의 놀라운 두 가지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사람을 대담하고 무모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죄들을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에게 주님에 대한 경외심을 갖게 합니다.
죄들을 용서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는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만듭니다. 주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더 많이 용서하실수록 우리는 주님을 더 많이 경외하게 되며, 우리가 주님을 더 많이 경외할수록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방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을 하기를 우리는 삼가며, 긍정적인 방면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합니다. 마지막 로마서 8번에서 또 잠언의 이 마지막 장 31장을 볼 때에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의 이 두 가지의 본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는 다스리는 왕이고 다른 하나는 현숙한 여인입니다. 우리는 주님처럼 위엄 있는 사람인 왕과 같이 되어 다스리는 권위를 가져야 하며, 또 다른 면에서 우리는 현숙한 여인이 되어 하나님의 집에 있는 성도들의 필요를 위해 안배하고 관리하며 돌보고 공급하는 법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이 내재적인 의미를 보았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우리는 이 길을 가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는 주님의 분배하심과 철저히 동역하는 이들로, 통치하는 왕으로서, 즉 그리스도와 그분의 이기는 이들의 예표로서, 그리고 현숙한 여인으로서, 즉 주님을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들을 예표함으로써 우리는 이기는 이들로 우리는 전진해야 합니다. 우리는 왕과 같아야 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과 관련해서 우리는 현숙한 여인과 같아야 합니다. 이와 같을 때 우리는 주님 앞에서 가치와 영광을 지닐 것입니다. 주 예수님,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 제한받고 우리 자신을 처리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지시받고 통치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재조성되며 하늘에 속한 다스림 아래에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분을 신뢰해야 하며 그분을 받들어야 하며 그분을 경외함으로 또 우리는 하나님을 공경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럴 때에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하도록 그분의 분배하심 아래에서 기쁨으로 한마음 한뜻 안에서 우리는 이기는 이들로 교회 안에서 참된 그분의 필요를 우리는 몸 안에서 이 몸을 통해 몸에 의해 한 몸 안에서 이 필요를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길을 갈 때 우리는 생명의 길 안에서 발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길을 갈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되고 매일의 생활 가운데서 그분을 존중해야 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과 보호와 축복과 공급을 얻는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가야 합니다. 모든 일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그분을 신뢰함으로, 그분을 공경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받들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활, 즉 합당한 인간 생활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 주 예수님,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의 내재적인 의미 안으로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십시오.
주님 생명의 근원 깊고 달콤한 샘, 인생 수 맛본 사랑 목마르지 않으리. 주 당신의 긍휼 넓고도 풍성해 주의 은혜 지혜 또한 증명할 수 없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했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나에게 속했네. 나같이 더러운 자 잔치에 이끌어 예복을 입히는 주 그 품에 숨겠네.
신부의 장식품 다른 것 아닐세 오직 사랑하는 자 그분이 장식돼. 내게 귀한 건 오직 주의 아름다움 주님 자신이 나의 영광의 면류관. 주님 자신이 나의 영광의 면류관.